자, 일단 그 blue를 펴서 어, 몇 쪽을 보냐면 자, 십칠 쪽 십칠 쪽 적혀있지? 십칠 쪽을 펴봐. 자, 일단 십칠 쪽을 보시면은 지금 분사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지? 자, 분사 보시면 일단 그 분사 동그라미 치고, 자, 일단 분사는 형용사 역할이라고 일단 보시면 돼. 형용사 역할. 자, 분사의 주체라는 게 뭐냐면 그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잖아. 그래서 이 분사가 명사를 만약에 수식하지? 그럼 이 수식을 받는 명사가 주체가 되는 거야. 됐지? 그다음에 분사가 주격 보어 자리에 왔을 때는 주격 보어는 주어를 보충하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주어가 주체가 돼. 됐어? 자, 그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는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하는 말이니까 목적어가 주체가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다음에 뭐 ing, pp, 콤마 주어 동사, 아니면 주어 동사가 나오고 콤마 뭐 ing나 pp, 이걸 분사 구문이라고 하지. 근데 분사 구문에서는 이 부사 뭐 이건 무시하면 돼. 분사 구문에서는 이제 남아있는 주어가 주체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 일단 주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 됐어? 그러면 이제 분사 유형에서 이제 감정 분사라는 게 있는데 이게 분사 문제에서 유형 일 번이라고 보시면 돼. 유형 일 번. 그래서 이제 원래 많이 봤던 게 뭐 amazing, amazed 이런 것들 있잖아. 뭐 interesting, interested 아까 그 문제에서 나왔지. 뭐 이런 것도 이제 분사인데. 감정 분사 이제 종류 한번 쭉 보시고 내가 이거 아는 거다 싶은 것들 다 체크해 지금. 체크. 자, 뒷장 넘기면은 그럼 감정 분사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일단은 ing 형태는 그래서 interesting, interested라고 했을 때 이제 interesting은 어떤 성질이나 특성을 나타내고 그다음 interested, 피피가 되면 감정 변화를 나타내. 그러면 사물은 감정 변화를 느낀다, 못 느낀다? 사물은 감정 변화를 못 느끼잖아. 책상이 뭔가에 흥미로워졌다. 뭐 이게 말이 안 되지. 뭐 책상이 놀랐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주체가 만약에 사물이면은 무조건 ing 정답이야. 그래, 주체가 만약에 사람이잖아. 지금 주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주어를 주체로 잡는 거야. 사람일 때는 감정 변화가 됐을 때는 pp. 근데 이 사람의 어떤 특성을 나타낼 때는 뭐다? ing를 쓸 수가 있는 거야. 됐지? 그래서 두 번째 문장에서는 그가 흥분했다 이 말이고 세 번째는 뭐다? 그는 흥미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어, 앞에 이제 감정분사가 뭔지를 우리가 쭉 봤잖아. 이걸 다 외워줘야 되는데 이걸 외우고 나서 감정분사 문제가 나오면 첫 번째 주체를 판단하는 거야. 주체를 파악해서 주체가 사물이면은 예외 없이 무조건 ing야. 알지? 근데 주체가 만약에 사람이면은 거의 대부분 pp. 어? 그치만 ing도 가능하다. 성질이나 특성을 나타낼 때. 알겠지? 이렇게 정리해 주는 거야. 예를 들면 봐. 자, 이렇게 문장 한번 써볼게. The, 어, the bowling board teacher made her student Boring, bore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선생님이 있는데 어? 너무 지루해 이 사람이. 이해돼? 그러면 선생님이 지루해진 게 아니고 뭐다? 이 선생님 자체가 지루한 선생님이야. 이해돼? 그럼 이 선생님의 어떤 특성을 설명하는 거잖아. 그러면 특성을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을 꾸미지만 성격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뭐다? 앞에는 boring이 되겠지? 그래서 이 지루한 선생님이 그녀의 학생들을 어떻게 만들었어? 지루해지게 만든 거잖아. 이때는 감정 변화지. 학생의 입장에 봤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이걸 잘못 정리하면 사물일 때는 ing, 사람일 때는 pp 이렇게 정리해버려. 그럼 그렇게 하면 나중에 어려운 문제를 틀리게 돼. 알겠지? 그래서 결론은 사물일 때는 무조건 ing, 사람일 때는 거의 pp, ing도 가능. 이렇게 정리를 해놔야 돼. 알겠지? 자, 주어진 문장 정리해. 경민이 쌤 책이랑 좀 빌려줄까? 어? 볼래? 괜찮아. 그냥 이거 보면 돼. 보면 돼. 현선아 옆에 지금 이거 땡겨서 봐. 자, 이제 문제 가보자, 문제. 가봤던 문제로 다시 가서 쭉 가서 보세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게 그 고등학교 문법은 이게 이제 이 문제를 봤을 때 이게 뭘 묻는 거구나 이걸 먼저 알아야 돼. 근데 그러려면 지식이 있어야 돼. 개념이 있어야 되겠지? 개념 없이는 문제 못 풀어. 아, 선생님 저 문법 어려워. 이건 개념 없는 애들 하는 짓이고. 알겠지? 개념 써야 돼. 그래서 보면 지금 interested, interesting 왔잖아. 아, 이게 감정분사구나. 이제 뭐 찾아야 돼? 주체 찾아야지. 그럼 얘가 지금 뒤에 있는 aspect를 꾸미고 있잖아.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지? 그럼 무조건 뭐다? 피피가 아니고 ing 정답. 됐지? 자, 그 다음에 삼십사 쪽 넘어갑니다. 삼십사 쪽. 자, 삼십사 쪽 보시면 지금 what과 that을 구별하는 개념이 나와 있잖아. what과 that 선생님이 앞을 본다 했니? 뒤를 본다 했니? 뒤를 본다 했지? 그래서 뒷문장 확인. 그래서 뒷문장 확인이 가장 먼저야. 뒷문장 확인. 자, 우리가 알고 있는 what의 특성은 두 가지가 있었지? what의 특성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항상 what이 나오면 뒷문장이 완전 불완전? 불완전한 문장이지? 불완전한 문장은 뭐가 없다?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중에 하나가 없다 이제. 주로 누가 없다고? 주로 주어가 없던지 목적어가 없던지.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그래서 주어가 없는 문장, 목적어가 없는 문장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야. 가끔씩 이제 보어가 없는 문장이 나올 수가 있고, 알겠지? 그 다음에 이 what이 이끄는 절을 얘는 무슨 절이다? 명사절이라 이렇게 배웠지? 얘는 명사절.
자, 이렇게 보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what과 that이 나왔을 때는 뒷문장을 보는데 뒷문장을 보니까 뭐다? 완전한 문장이 왔어? 그러면 뭐는 답이 안 돼? what은 답이 안 되는 거지? 왜? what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기 때문에. 됐어. 그 다음에 이제 뒷문장을 봤는데 뒷문장이 뭐다? 불완전한 문장이야. 이럴 때는 뭐냐면 선행사를 보는 거야. 선행사가 있으면은 that이 정답. 선행사가 만약에 없으면 what이 정답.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문제는 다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근데 고삼 문제를 풀기 위해서 너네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세 번째 경우에 구조 분석상의 이상이 없어야지 what이 답이 되는 거야. 예? 만약에 구조 분석상에 만약에 이상이 있으면 정답에 that이 정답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해야지 고삼 때까지 문제를 맞출 수가 있어. 이해돼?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잘 봐. 밑에 문장을 보시면 지금 that과 what이 나와 있잖아. 그제? 뒷문장이 지금 완전해, 불완전해? 주어 있어, 없어? 주어 없잖아? 주어 없기 때문에 뒤에 뭐다? 불완전하지? 이해돼? 그럼 이제 뭐 봐야 돼? 선행사를 봐야 되는데 앞에 보니까 뭐다? must be developed 에서 명사 없잖아, 지금. 선행사 없지? 그럼 정답이 뭐다? what이잖아. 이렇게 푼단 말이야, 지금. 알겠어? 실제로 이 문제는 예전에 고삼 일 등급 맞는 애가 이 문제 모의고사 딱 치고 와서 선생님, 정답이 잘못된 문제가 나왔어요 해가지고 들고 왔거든? 너 뭐 했냐? what요. 진짜 이렇게 물었던 문장이거든, 이게. 이해돼? 그러면 얘 말은 맞잖아. 뒤에 이렇게 불완전한 선행사 없기 때문에 what 맞잖아, 지금. 맞는데 제일 마지막의 경우 뭐야? 구조 분석을 해서 이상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봐. 자, 앞에 문장을 보니까 앞에 문장을 보니까 어, New management techniques must be developed 이렇게 나왔지? 그럼 앞에 있는 new management techniques 얘가 지금 주어잖아, 지금. 주어가 있는 수동태 문장이지. 그럼 여기까지 문장이 완성됐지? 이해돼? 그러면 developed까지 문장이 완성이 됐는데 what절이라는 명사절이 남으면 문장이 돼, 안 돼? 안 된다 했지? 완전한 문장이 명사가 남으면 안 되거든. 이해돼? 그래서 이런 문제가 뭐냐면 구조 분석을 했을 때 뭐다? 이상이 생겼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야. 알겠지? 다시 앞에 문장에서 새로운 경영 기술이 개발돼야 됩니다 해서 여기서 문장이 완성이 됐는데 문장 끝나고 명사 개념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what은 안 돼. 에? 그래서 구조 분석상 이상이 생겼기 때문에 정답이 뭐다? that이 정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이 that은 정체가 뭐냐면 정체가 뭐냐면 이 that부터 끝까지 이제 쭉 가서 자, 여기까지 지금 뭐냐면 얘가 주격 관계 대명사 절이야. 주격 관계 대명사. 주격 관계 대명사 절이거든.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겠어? 그러면 원래 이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 이끄는 절은 원래 자리가 어디냐면 원래는 여기 자리야. 여기 techniques 다음에 있었던 자리야. 원래는. 알겠어?
그러면 얘를 한번 집어넣어보자. 그러면 새로운 경영 기술인데 어떤 경영 기술이냐면 that are appropriate, 적절한 경영 기술. 뭘 위해? For managing, 다루는 데 있어서 적절한 경영 기술. 근데 누구를 다뤄? 어, 교육을 잘 받고 독립적이고 그리고 뭐다? 창의적인 어떤 근로자들을 다루기 위해서 적절한 경영 기술이 개발돼야 됩니다. 원래 이런 문장이라고. 알겠지? 근데 이 that이 이끄는 절이 여기 만약에 techniques 다음에 들어가면은 주어가 너무 길어지잖아. 어? 그래서 주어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원래 여기 있던 그 that 절이 뒤로 이렇게 뭐다? 이동이 된 거라고 지금. 뭔지 알겠냐? 그러니까 고삼 됐을 때 이런 문제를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세 번째 경우에 반드시 구조 분석을 해서 이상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야 돼. 쌤 말 이해됐냐? 자, 정리. 자, 일 번 문제를 봐. 일 번 문제에 지금 what과 that이 있잖아. 앞을 봐, 뒤를 봐. 뒤를 본다 이제. 그럼 뒤에 보니까 봐. We tend to like things에서 지금 like가 지금 타동사잖아. 이 타동사의 목적어가 들어왔지? 그럼 뒷문장은 뭐다? 완전하다 되는 거지? 그러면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뭐는 답이 안 된다? what은 안 되는구나 이렇게 보는 거야. 됐지? 자, 그럼 이 번 한번 가봐. 이 번에 지금 what과 that이 묻는 문제가 있어. 한번 풀어봐 다시. 자, 한번 보자. 보자. 자, what과 that이 왔지? 앞을 봐야 돼, 뒤를 봐야 돼? 뒤를 봐야지. 뒤에 주어가 있어, 없어? 주어 없잖아? 그럼 뒷문장이 뭐다? 일단 불완전. 됐어. 이제 선행사를 보는 건데. 아, 선행사를 보려니까 지금 봐. 앞에 전치사구가 있잖아. 그럼 time이 선행사가 될 수도 있고, 라디오가 될 수도 있고, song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럼 이건 의미상으로 판단을 해야 돼. 선행사 자리에 만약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으면 아, 노래도 될 수 있고 라디오도 될 수 있고 time도 뭐다? 선행사가 다 될 수 있어. 해석상으로 보는 거야. 그러면 선행사가 뭔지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해석을 해보는데 우리가 뭐다? 아마도 어떤 노래를 들을지도 모른대. 어디에서? 라디오에서. 자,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됐지? 라디오를 딱 틀었는데 처음 이제 듣는 노래 나오는 거야. 이해돼? 자, 근데 catches our interest. 우리 어떤 관심을 끄는 거지. 그럼 우리 관심을 끄는 거는 시간이야, 라디오야, 아니면 노래야? 노래겠지? 얘겠지? 얘가 선행사겠지? 됩니까? 그럼 선행사가 어쨌든 간에 있기 때문에 뭐다? 정답이 that이 되겠지? 근데 구조 분석상으로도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관심을 사로잡는 어떤 그 노래를 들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습니까? 자, 삼 번에도 what과 that이 있어. 한번 풀어봐. 자, 봅시다. 자, 뒷문장을 보시면은 자, 주어가 있지? The piano or drums 주어고 are doing 돼 있잖아. do는 뭔가를 하다기 때문에 타동사잖아. 그럼 뒤에 목적어 있다 없다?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지. 됐어. 자, 앞에 선행사 있어 없어?
자, notice 동사니까 선행사 없지? 그럼 정답 뭐다? what이지? 네? 그래, notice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what이 왔으니까 뭐다? 구조상의 이상이 없단 얘기야. 됐지? 자, blue 백십일 쪽. 백십일 쪽. 자, 백십일 쪽 보시면은 그 표에 문장의 형식 나와 있지? 그럼 이 형식 보니까 이 형식은 주격 보어가 있고 오 형식은 목적격 보어가 있잖아? 그럼 시험 문제에 이 형식이나 오 형식이 나오면은 이 보어 자리에 뭐가 오는지를 물어? 알겠어? 그러면 보어 자리에는 몇 가지 올 수 있냐? 몇 가지 올 수 있지? 몇 가지네? 세 가지네, 네 가지네? 몇 가지? 거기 들어. 뭐 질문만 하면 고개 숙이네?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세 가지야, 네 가지야? 두 가지지? 명사는? 형용사제? 명사가 보어 자리에 왔을 때는 이건 동격이잖아? 그제? 형용사가 왔을 때는 뭐다? 상태 설명이제? 이렇게 두 가지 온다고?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부사는 보어 자리에 올 수 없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은 자, 밑에 보시면 보어에 따른 분리해놨지? 그래서 이형식 동사는 주격 보어 자리에 뭐다? 형용사를 쓴다는 게 중요하고 여기 뭐가 올 수 없다? 부사가 올 수 없다제? 됩니까? 그래서 이형식 동사, 감각 동사 look, sound, smell, taste, feel, remain, stay 어떤 상태로 남다. seem, appear 뭐뭐인 것 같다. 그 다음에 be동사 뭐뭐이 되다, become 뭐 이런 것들이 뭐다? 이 형식으로 쓰인단 말이야. 이게 다 외워야 돼. 그럼 얘네들 나오면은 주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왔는지 부사가 왔는지 그 판단하면 된다고. 됐지? 그 다음 오형식에서는 지금 오형식 동사 겁나 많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여섯 가지만 외워두시면 돼. 뭐 이 여섯 가지가 나오면은 목적 보어 자리에 뭐다? 형용사를 쓰고 뭐를 쓸 수 없다? 부사를 쓸 수 없구나. 이렇게 외워두시면 된다고. 알겠지? 자, 십 초 줄게 외워. 오형식 여섯 가지 동사 십 초 줄게 외워. 봐봐. 그냥 막 외우니까 지금은 외울 수 있는데 나중에 지나면 까먹어 버리거든. 아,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면 아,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쓰는 자주 쓰는 오형식 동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말이야. 생각하다가 뭐지? think, consider이지. 그럼 생각해 보니까 아, 이 여섯 가지가 자주 쓰이는구나라고 우리가 뭐다? 발견한 거야. 발견하다가 find지. 그래서 이 여섯 가지를 발견해서 뭐다? 목록을 만든 거야. 그래서 find, make가 되고 이 동사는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지. 중요하기 때문에 뭐다? 가슴 속에 keep 간직하고 뭐다? 머릿속에 leave 남겨두자 이 말이야. 알겠지? 다시 십 초 줄게. 한번 외워봐. 자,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시면은 I think the test 나온 다음에 뒤 목적 보어 자리니까 is 되겠지? 그 다음에 이 동사들이 첫 번째 문장이 수동이 되면은 the test is thought 되지? 뒤에는 여전히 뭐다? 목적 보어 자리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어떤 관점이 필요하냐면 어떤 주어가 나왔는데 만약에 is consider Is considered 이렇게 왔어. 그럼 뒤에 자리는 누구 자리다? 목적 보어 자리라는 거를 너네가 생각해야 된다고. 알겠지? 그래서 목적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고 뭐는 올 수 없다? 부사는 올 수 없다. 이 관점이 계속 필요하단 말이야. 알겠지? 마지막 문장은 이 that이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자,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럼 I thought 다음에 여기에 목적어 지금 빠진 거잖아, 지금. 그제? 여기 목적어 없지? 여기 목적어가 없고. 그래서 이 뒷자리는 누구 자리다? think, 목적어, 형용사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이 세 가지 문장 관점에서 이거 볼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자, 일 번 문제를 보니까 지금 and 다음에 어떤 동사가 보여? 어떤 동사 보이네? and 다음에 find 보이지? 그럼 우리 find 딱 보는 순간 뭐 떠올라야 돼? 동사 시작 뭐? think, consider, find, make, keep, leave까지. 알겠지? 그러면 뭘 본다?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있는지 없는지, 혹시 부사가 오지 않았는지 이걸 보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them이 지금 목적어, 이 자리가 목적 보어 자리, 자리잖아. 앞에 appealing은 형용사, 뒤에 거는 부사가 되겠지? 이래? 정답이 뭐다? appealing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그 if 안에 주어가 everything이 되고 전치사구는 그냥 다 날리시면 돼. 전치사구 다 날리면 everything은 단수기 때문에 is구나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됐지?